안녕하세요. 태백시청 공무원 이정우입니다. 저는 팔십구 년도에 구급으로 공직을 시작하여 황년동장, 세무과장, 기획예산 담당관 등 삼십사 년여 동안 공직생활을 하였고 지금은 공로연수 중입니다. 주요 경력사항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황년동장 재직 시에 맞춤형 대형 이불 빨래방 사업을 통하여 행안부 행정서비스 공동생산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우수상 수상, 이듬해 주민생활혁신 확산 지원 사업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. 이십일 년 세무과장 재직 시엔 지방세 환급 카톡 서비스 제도를 강원도 최초로 도입하여 강원도 적극행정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, 행안부 경진대회에도 나간 바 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엔 기획예산 담당관으로 있으면서 직원 대상 공모사업 및 적극행정 강의, 시 최초로 자체 적극행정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.